안녕하세요. 다인민화입니다. 민화를 그릴 때 사용하는 붓을 소개해 드립니다. 왼쪽에 있는 붓들은 면상필 또는 세필이라고 합니다. 주로 선을 그릴 때 사용합니다. 검은 모필은 호랑 면상필이고 탄력이 있어서 선을 그을 때 힘이 있습니다. 황모필은 탄력 정도가 중간인 것과 탄력이 약한 것이 있으니 그 정도에 따라 맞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채색붓입니다. 채색붓은 숱이 많고 모필의 길이가 조금 짧습니다. 끝이 뾰족하지 않아야 색칠할 때 고르게 칠할 수 있습니다. 간혹 좁은 곳을 색칠할 때는 끝이 이렇게 조금 뾰족한 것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붓을 사용하고 물감을 씻어내도 붓에 잔여 물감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가능한 색의 계열별 붓을 구별하여 쓰거나 아니면 흰색만큼은 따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들은 바림붓이라 합니다. 민화의 주요 기법인 바림은 열 개 물감을 펴 바르는 기법입니다. 이렇게 숱이 많고 모필이 짧습니다. 이것은 평붓입니다. 아교 반수를 할 때나 배경색을 칠할 때 사용합니다. 민화를 그릴 때 사용하는 종이입니다. 이렇게 얇은 종이는 한지 또는 순지라 하고, 이것은 한지를 두 겹으로 붙여 만든 이합장지입니다. 이것은 세 겹으로 붙인 우리가 사용할 삼합장지입니다. 종이의 크기는 전지 사이즈 백사십에 칠십오 센티미터, 백이십 호는 이백사십에 백사십 센티미터를 주로 사용합니다. 종이의 표면이 매끄럽고 종이의 결이 일어나지 않은 것으로 선택하면 좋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편리하게 쓰는 한국화 튜브 물감입니다. 물에 섞어 사용합니다. 이것은 분채입니다. 안료 가루를 아교에 갈아서 물로 농도를 맞춰 사용합니다.
또 팔레트에 물감을 채운 안채가 있고 접시에 채운 접시 물감이 있는데 붓에 물을 묻혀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 밖에도 광물질에서 추출한 안료인 석채가 있는데 가루로 나온 것을 아교에 개어서 그대로 사용합니다. 봉채는 안료에 아교를 넣어 굳힌 물감으로 물에 먹을 갈듯 갈아서 사용합니다. 밑그림과 판넬을 준비합니다. 밑그림은 구글 드라이브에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확대 복사하여 판넬을 그림의 크기에 맞춥니다. 기성품 판넬을 사용하는 것이 편리하긴 하지만 민화의 특성상 세로 그림이 많고 각 그림의 크기가 달라서 그림 크기에 맞춤하면 액자 없이 게시해도 좋습니다. 기성품 판넬의 크기가 약간 차이가 있는 것이라면 그대로 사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먹은 밑그림 선을 칠 때 물을 타서 쓰고 색을 어둡게 할 때도 씁니다. 아교는 물감의 번짐을 막아주고 명반은 물감이 종이에 잘 스며들게 합니다. 휴지나 한지는 붓의 물기를 빼고 물감의 농도를 보는 데 씁니다. 물통이 필요하고 물감을 조색할 때 쓰는 물통입니다. 물감 접시는 넓지 않은 흰 도자기 접시를 사용하는 게 조색할 때 물감의 색을 알아보는 데 좋습니다.